안녕하세요. 삼척사랑꾼입니다. 오늘은 정말 추운 날씨인데다가 바람까지 엄청나게 심하게 불어요. 현재 온도는 영하 7도인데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서 그런지 체감 온도는 영하 15도라고 하네요. 뒷집 아저씨께서 그 산불 감시하는 그곳 초소가 굉장히 양지 바른 곳이에요. 그래서 해가 떠 있는 동안은 굉장히 좀 따뜻하다고 하는데, 그래도 날씨가 이렇게 추운 날에는 그 도시락 싸가서 드시는 게 좀 안 되게 느껴져 가지고 좀 깜짝 이벤트로 오늘 하루 좀 따끈하게 직접 가서 라면을 끓여 드리려고 그분이 새우탕면을 좋아하시니까는 <laughs> 새우 마른 거 좀 큰 거로 골라서 한 10개 정도 준비하고 파, 양파 이런 거 미리 준비해 가지고 물 가지고 <laughs> 아저씨한테 갔습니다. 여기가 버스 종점이고, 그다음에 저 앞에 초록 이게 파랗게 보이는 데가 산불 초소예요.
그 사람 이거 다 보낸 거요.
예, 이거 두 상자를 아저씨들이라고 보내왔어요.
어이구.
예, 그래가지고 <laughs> 이것도 할 겸해서 그거 이제 같이 아저씨하고 먹으려고 라면 준비해 와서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저기 저 카메라에 보고요. 감사합니다 해주세요 한번요. 여기 카메라 보고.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저씨가 진짜 감사하대요.
어르신. 예.
예.
진라면 농심이네, 농심.
요거는 농심, 오퉁이 새우탕면 농심.
새우탕.
예. 이게 요거는 12개 들었는데 요거는 많이 들었더라고요. 보니까 16개?
16개.
예, 16개.
그게 하나에, 요런 박스 하나에 6개 들었던데.
6개요? 예.
이거는 더 커 보여도 더 큰 거다.
예. 예, 많이 들었더라고요. 예.
이거는 양이 큰 거야.
아, 큰 사발이구나.
아, 큰 사발이야, 큰 사발.
아, 나는
내가 새우탕 먹는 거는
조그마한 건데.
조그마한 거야. 이건 배구만, 배.
아, 그러네요. 예. <laughs> 지금 이제 아저씨랑 먹으려고 라면 2개에다가 김치를, 아저씨가 이가 없어가지고 좀 다져서 가져왔고, 요거는 <laughs> 새우를 넣고 끓입니다.
김치도 아주 보냈네.
예. 김치도 여러 사람이 보냈어요.
인스타그램에도 영상을 올리는데 인스타그램에서 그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그 뒷집 아저씨가 이렇게 아빠 생각이 난다고 하면서 이렇게 그 좋아하시는 그 새우탕면하고 또 진라면 사발면하고 두 상자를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전달하면서 또 그다음에 또 날씨가 또 추우니까는 그냥 혼자서 또 도시락 드시는 게 좀 그래서 또 라면을 가서 직접 끓여 드리려고 했는데 아저씨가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그 인스타그램에도 올리니까는 아마도 이제 그분께서 보실 거예요. 그러면 보내주신 분도 기분이 흐뭇할 거예요. 저 역시 또 이렇게 라면을 끓여드려서 이분이 맛있게 드시니까 또 기분이 이렇게 흐뭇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이벤트가 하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다들 이렇게 기분이 좋은 것 같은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오늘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영상에는 안 담겼는데 아저씨께서 정말 고맙다고, 그래서 정말 흐뭇한 마음으로 오늘의 이벤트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예.